기본적으로 거래량은 저점 구간이나 고점 구간을 예측하는 데 사용하는데요. 오늘 설명으로 저점과 고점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가격이 밀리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진짜 바닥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? 거래량이 증가하는 건 알겠는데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으니까 바닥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하지만 단순히 이것만 생각하면 더 좋은 바닥을 찾기가 어려워요. 지금 이 움직임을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증가하는 추세가 있는데 그 구간이 여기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증가를 많이 했지만 반등까지 했으나 다시 하락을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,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은 매물대로 바닥이 아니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서 한번 크게 하락을 하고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저점을 깼는데 그 저점까지 왔으나 두 번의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하락을 이어갔죠. 이 뜻은 이 저항선이 작용을 제대로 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저항 영역을 설정해 보니까 그 다음 반등에서도 저항을 받고 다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. 저항 받은 구간을 이렇게 저항 영역으로 설정을 해보고 계속 차트를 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매물대로 바닥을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을까요? 바닥을 가장 밑에서 잡기는 어렵지만 바닥이 어느 정도 나왔구나를 판단은 할 수 있어요. 그게 바로 매물대를 보는 건데, 이 구간에서는 이런 저항 영역을 이기지 못하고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더 큰 하락을 보여줬죠. 그래서 계속 움직임을 보면 이 구간을 주목해야 돼요. 한 번 더 하락을 했고 가격이 좀 옆으로 움직이다가 반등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을 상승 돌파했어요. 그리고 다시 하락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죠. 이렇게 돌파를 몇 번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어느 정도 여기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있구나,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선을 통해서 다시 매물대를 구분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럼 여기서 하락을 준비하고 돌파를 했는데 시간이 좀 더 지나다 보니까 다시 돌파했던 구간까지 올라왔다. 그리고 그 구간에서 머물고 있다. 그렇다면 아, 여기는 바닥이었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단기적으로 여기를 바닥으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매매를 하기가 쉬워져요. 당연히 바닥이 나왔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매수 전략을 통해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이런 전략을 세울 수 있죠. 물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차트는 1시간 봉이기 때문에 1시간봉 수준에서 바닥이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시간이 더 지나고 보니까 다시 한번 그 가격대까지 돌아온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 저항 영역을 넓혀서 확인해 보면 여기서 매수 전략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되었지만 다시 한번 여기를 결국 하락 돌파하면서 바닥이라고 생각했던 구간까지 다시 도달을 했어요. 그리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다시 저항 영역을 이기지 못하고 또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 구간에서는 이렇게 바닥을 만드는 모양을 몇 차례 더 보여주면서 또 반등을 보여주고 또 저항 영역으로 설정했던 구간을 확인을 하고 있는 모습을 자꾸 보여주고 있죠. 이 움직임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바닥을 설정했던 구간을 첫 번째로 확인했고 이전 매물대에서 하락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다시 그 가격까지 올라와 있다. 그렇다면 아, 이건 단기적으로 바닥이 나왔겠구나. 첫 번째로 이런 근거를 세울 수 있고, 그런 근거를 세우면서 상승 전략에 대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 있어요. 이게 1시간봉 관점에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되는데, 하지만 다시 이 가격대가 깨진다면 우리가 바닥으로 생각했던 구간을 진짜 바닥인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해요. 그런 과정을 거쳐야만 double bottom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데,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하락할 때는 매수를 하기 좋은 구간이 됩니다. 첫 번째 하락에서는 어디까지 이게 하락할지 모르기 때문에 쉽게 잡기가 어렵지만, 반등을 한번 높게 보여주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할 때는 직전에 바닥을 만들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 단기 바닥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이런 구간에서는 여기보다 훨씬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진입 전략을 세울 수 있죠. 이렇게 매물대랑 거래량이랑 나눠서 보셔야 거래량에 대한 해석도 충분히 잘할 수 있고 바닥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돼요. 여러분들이 거래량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도 거래량만 보면서 이 캔들의 움직임은 생각하지 않는다면 결국 거래량이 큰 의미는 없어요. 처음 봤던 구간을 다시 보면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거래량이 충분히 이전보다 높게 나왔죠. 하지만 여기는 바닥이 아니었어요. 한 번 더 하락을 함으로써 여기서 거래했던 사람들을 혼란을 줬죠. 그래서 거래량이 증가한다고 바닥에 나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매물대를 기준으로 봤을 때 하락을 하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는 움직임이 좀 빠르게 나온다면, 그리고 그 움직임이 기존에 깼던 영역까지 올라올 수 있다면 그제서야 바닥이 나오지 않았을까, 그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직전의 움직임이랑 그 다음의 움직임을 비교해보면 이해하기 쉬워요. 첫 번째 이 저항 영역, 여기서 짧게 반등을 보여준 구간이 있는데 여기를 하락 돌파하면서 반등을 했지만 이 저항 영역에서 머물지 못하고 이렇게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죠. 이럴 때는 확실히 아직 바닥이 나오지 않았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그 다음 영역을 다시 보면 이렇게 또 오랫동안 만든 구간을 하락 돌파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 구간을 진짜 저항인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오래 머문다면 그러면 여기는 좀 의미가 있는 자리였다. 이 구간을 기준으로 이렇게 좀 상승에 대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렇게 다시 하락을 하는 거는 그 다음의 문제예요. 우리가 언제까지 바닥이 나왔다고 막연하게 길게 생각할 수는 없는 게 이 시장의 기본이거든요. 시장은 언제나 상승하고 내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바닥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자리를 찾았다면 어느 정도는 수익을 유지할 수 있으나 가격이 계속 오래 머물면서 고점을 만드는 것처럼 움직임이 나오거나 그 다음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는 움직임이 나오거나 고점의 신호를 또 찾아야 상승에 대한 전략을 잘 세울 수 있죠. 그리고 이렇게 저항 영역으로 설정했던 구간을 다시 이탈한다면 바닥을 다시 한번 확인할 때가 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거래량이 제일 중요하다, 캔들은 그냥 과거형일 뿐이고 이 거래량이 미래다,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어떻게 거래량을 잘 활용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렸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거래량을 볼 때는 거래량은 미래형이고 캔들은 그냥 과거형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캔들에 대한 중요성을 낮게 생각하지 마시고 캔들과 이 거래량은 항상 함께 봐야 되는 그런 한 쌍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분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I don't know why you wanna treat me this way.